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평범하게 생겼는데 여자들이 많이 좋아하는 남자. 겉으로는 특별해 보이지 않는데 이상하게 매력이 느껴지는 사람. 대체 그 비밀이 뭘까요? 많은 남자들이 외모나 돈이 여자를 사로잡는 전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헬스장에 다니고 명품을 사고 고급차를 타죠. 하지만 현실은 잠깐은 관심을 받을 수 있어도 오래가진 않습니다. 여자를 미치게 하는 매력은 전혀 다른 데 있는데요. 예측 불가능하게 기분이 변하거나 사소한 일에 화를 내는 남자보다 언제나 차분하고 유쾌한 남자에게 여자는 안도감을 느낍니다. 여자에게 하루 종일 연락하고 재촉하는 건 관심이 아니라 부담인데요. 진짜 매력 있는 남자는 상대가 스스로 다가올 시간을 줍니다. 그 여유 속에서 여자는 묘하게 끌리죠. 저 사람은 나 없어도 괜찮네. 이 생각이 호기심을 키웁니다. 취미도 없고 목표도 없고 하루 종일 여자만 생각하는 남자는 처음엔 좋을지 몰라도 곧 부담이 됩니다. 반대로 자기 일을 열정적으로 하고 자기만의 시간을 즐기는 남자는 여자에게 신비감을 주고 오히려 더 매력적으로 다가갑니다. 여자가 전부 아닌 남자는 그 자체로 매력이고 저 사람 곁에 있으면 나도 성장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만듭니다. 많은 남자들이 중요한 순간에 우유부단하거나 결정 내리기를 피합니다. 그럴 때 여자는 불안하고 답답함을 느끼죠. 여자가 진짜 끌리는 남자는 어떤 상황에서도 주저하지 않고 방향을 제시하며 책임감 있게 문제를 해결하는 남자입니다. 작은 결정 하나라도 자신 있게 내리고 위기가 와도 침착하게 대처할 줄 아는, 상황에 맞게 방향을 잡아주고 선택할 줄 아는 남자에게 끌립니다. 마지막으로 여자를 미치게 만들고 싶다면 절대 잘생김이나 부유함이 아닙니다. 먼저 감정을 다스리고 안정적인 에너지를 보여주세요. 그리고 여자와의 관계 외에도 자신의 꿈과 목표에 집중하세요. 말보다 행동으로 진심을 증명하세요. 작은 배려, 작은 약속 하나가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기억하세요. 여자의 마음은 쫓아갈수록 멀어지고 당신의 중심이 단단할수록 가까워집니다.